자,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숙제검사 먼저 하고, 훈련 게시판이 아니라 수익률 게시판. KM 우리 오늘 많이 했죠. 모나리자, 진원생명, 네, 50도 하고, 이미 별도로 하나 보네. <laughs> 이거는 제가 리딩해드린 종목이고, 아, 역시 반장님 답네. 이거는 이제 혼자서 하신 거고. <clears throat> 미래선님, 우리 검색식에 뜬 종목만 해도 이렇게 수익 나요. 태양부자님, 축하드립니다. 가지아님, 원칙 대응하려다 보니 한 번에 10%씩 못 먹는다고? 괜찮아요. 오늘 23일 맞지? 현대공업을 오늘 들어갔어요? 어쨌든 축하드려요. 계좌 폭발. 비중 넣었는데도 잘 돼요. 네, 남선알미늄, 넥스트비티, KM 축하드립니다. 그루잠님, 남선알미늄 50, SK바이오, KM. 오늘 우리 단타 한 종목이죠. 계좌 폭발이 좀 전에 했죠. 크루잠님, 했나? 축하드려요. 하루 꿀벌님. 어휴, 꿀벌님 잘하셨네요 오늘. 이거 뭐야? 뉴프라이드? 오늘 뉴프라이드 쳤어요? 서울이 열림님. 엑세스바이오. 자, 종배 스윙. 자, 우리 신일제약 61%, 62% 스윙 종목. 나머지는 종목명 가리셨네요. 요거 다 우리 스윙 종목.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중장기 계좌 수익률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거 보세요. 우리 중장기는 포트로 관리를 따로 하거든요. 제가 종목을 따로 드리고, 77%는 뭐야? 저거지? <laughs> 그거? <laughs> 자, 오늘 올라온 종목도 볼게요. 바디텍메드, 진양제약, 전부 다 아직도 폐렴주예요. 폐렴주. KM, SD생명. 그 다음 대호AL이 있네요. 대호AL. 아유, 이건 뭐 삼보산업. 삼보산업 차트 좋네요. 메디앙스, 보령 메디앙스 이거 튀기 전에 <laughs> 제가 오늘 공개방 한번 돌려보세요. 10분 전에 제가 얘기했거든요. 출산 장려 정책 주들이 튈 수도 있다. 근데 바로 튀었어. 아가방이랑. 와, 모나리자 또 갔네요. 유니테크노. 이거는 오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나노캠텍. 요것도 좋네요. 근데 나노캠텍은 좀 눌러줄 수 있어요. 두 번 슈팅이 나와가지고. 승일. 뭐 찔르면 아프겠다. 어? 누가 이렇게 압정을 만들어놨냐. 신일제약. 우리 VIP 종배 종목인데.
신일제약, 엑세스바이오, 세진TS. 어우, 얘 왜 이렇게 올라갔니? 대성파인텍. 이것도 오늘 아까 강의 때 말씀드렸어요. 오늘 차트 좋다고. QSI. 야, 롯데지주가 결국 올라가네. 아니, 형제난도 없는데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 참. 중장기 종목은 전역반 전용 아니에요. 예, VIP면 모두 다 드리는 거예요. 종목 자체를 다 드려요. 공유하고 타점에 들어가고. 넥스트비티, 일양약품 요것도 오늘 좋네요. UST 이것도 나쁘지 않네. 와, 우리들 휴브레인 제가 여기서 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뽕! 삼보산업도 올라가네. DNC 미디어. 예, 요거는 우리 수급주 단타로 들어갔었던 거죠. 일진디스플. 타점 잡아드렸어요. 저는 분명히 이거 짝대기 거놓고 들어가신 분만의 저기죠. 참. 만도. 예, 오늘 우리 이거 어제 들어갔었나 그저께 들어갔었죠? 만도. GST, 녹십자 MS, 예, 성화이테. 요것도 차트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와, APS 홀딩스 신고가냐. 위메이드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리자마자 올라가네요. 아, 누구 세력들이 공개방 듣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여기까지. 지금 공개방 종목 코오롱인더. 좀 견뎌봅시다. 외국인들이 파네, 이놈의 자식. DAP. 지지가 나왔어. KH바테. 오늘 약간 눌러줬네요. 일단은 이건 반매도 하세요. 어제 목표가 갔어요. 1차 목표가. 압타바이오. 그 다음에 사이토젠. 사이토젠 좀 며칠 봅시다. 자, 그리고 오늘 종목은 종목이 있나? 종목이 없네. 삼영ENC? 삼영ENC는 뭐니?
너무 높게 올라가 버려갖고 못 들어가겠다. 자, 오늘 종목 없네요. 종목 없고. 마지막으로 오늘 리뷰 한번 할게요. 들어간 종목들. 에코프로. 우리 단타로 들어갔는데 이게 단타로 들어가서 수익이 바로 나는 종목도 있지만은 하루 이틀 더 들고 가는 거예요. 에코프로짐 들어갔고 BH 들어갔고요. 포스코 케미칼 들어갔고 스파 반도체, SFA 반도체 들어갔고 네패스 들어갔는데 좀 많이 눌러주네요. 그 다음에 오텍 들어가 있고 KMW 들어가 있고 만도는 지금 자그마치 8.48%, 다윈시스 들어가 있고 해성DS 들어가 있고 서진시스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중국 관련 소비주 몇 개 들어가 있는데 게임비라고 클리오하고 이거 연우 이거는 지금 폐렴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 돌려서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3월 달에 시진핑 오기 전까지 2월에 다시 올라갈 거니까 올라가기 시작하면 물을 타든지 어떻게 해볼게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구정들 잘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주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